훅뉴스 김광일 기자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예, 요 근래 정치 뉴스를 가장 뜨겁게 달궜던 게 언론중재법인데 어, 일단은 협의체를 만들어서 한 달 더 논의하는 것까지는 결정이 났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이제는 된 거 아니야? 이제는 뭐 다들 원하는 쪽으로 바른 방향으로 가짜뉴스도 방지하면서 언론 자유도 훼손하지 않는 선으로 잘 되지 않겠는가 했는데 또, 했는데 그 과정이 또 그렇게 만만치는 않다면서요.
예.
그래서 오늘 한번 들여다본다고요.
예. 아, 일단 언론중재법이 뭔지부터 좀 한번 살펴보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네.
아, 아직도 좀 내용이 뭔지 모르시, 모르겠어 하시는 분들이 있, 있던데.
처음부터 아주 쉽게 설명해 주시네요.
예.
뭡니까?
그 쉽게 설명드리면 어, 지금도 아, 이렇게 정식 명칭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언론중재 및 피해 구제 등에 관한 법률인데 이게 이미 이천십구 년부터 시행하고 있는 법인데 이걸 고치려는 거거든요.
네. 있긴 있어요.
아직 지금도 있습니다.
있어요.
예.
예.
그 이번에 낸 개정안을 보면 허위 조작 보도에 따른 손해배상 책임을 높여서 언론 보도로 인한 피해 구제의 필요성을 높이는 거다. 뭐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실효성을 높이려는 거다.
예. 그걸 이제 쉽게 말씀드리면 지금도 명백한 가짜뉴스로 피해본 사람은 언론사의 명예훼손으로 손해배상 청구 소송 낼 수가 있죠.
음흠.
아, 훼손된 명예를 돈으로 환산해서 돌려주는 그런 개념인데요.
그렇죠.
근데 이 법은 징벌적 손해배상이라고 해서 손해액의 최대 다섯 배까지 배상할 수 있게 하는 겁니다.
피해 배상을 더 확실하게 하자.
예.
더 확 하자. 이 얘기예요.
네. 언론사 입장에서는 이제 그렇게 되면 뭐 하나 잘못 보도했다가 큰 돈 물어야 될 수가 있으니까 근거 없는 보도를 남발하는 걸 자제할 수가 있을 거고요.
그렇죠. 그러면은 뭐 팩트를 다시 한번 한 번 볼 거 두 번 보고 두 번 볼 거 세 번 봐서 이렇게 보도하도록 하면은 좋지 않냐? 취지 자체에 반대하는 사람은 없을 것 같은데요.
네, 취지는 그렇습니다. 의혹을 제기하더라도 애초에 근거만 촘촘하게 제시하면 소송이 만약에 들어오더라도 지지 않을 거고 결국 문제 될 것도 없다는 논리겠죠.
음. 그렇죠.
아, 네, 이게 기자들의 취재 과정을 좀 이해하셔야지 좀 더 와닿을 수가 있겠는데요.
네.
사례를 들어서 설명을 좀 해보겠습니다.
자, 어떤 사건을 취재하는 과정, 우리 김광일 기자도 매일 취재하러 다니니까 그 과정을 하나 사례로 들어본다.
다 모두가 기억하시는 사례, 이천십육, 십칠 년 박근혜 전 대통령 재임 시기 최순실 국정개입 사건을 좀 예로 들어볼 수 있겠는데요.
어떤 거예요? 개, 개명 전에 이름이 최순실이고 이제 최서원으로 <laughs> 해주셔야 됩니다.
예. 예.
예.
이 사건 같은 게 이제 언론이 의혹을 제기하면서 권력의 대형 게이트가 드러났던 대표적 사례인데요.
그렇죠.
당시에 미르재단, K스포츠 재단 그 운영에 정권의 비선 실세가 개입한 정황이 있다며 최순실 이름 석자를 세간에 드-, 처음 드러냈던 게 한겨레 신문이었습니다.
음. 뭐 첫 등장부터 파장이 어마어마했어요, 그때.
예. 그때 그 한겨레 특별 취재팀을 이끌었던 김의겸 선임 기자, 예, 지금은 이제 열린민주당 국회의원이 됐는데요.
그렇죠.
김 의원한테 제가 이제 물었어요.
음.
그런 탐사 보도를 하는 데 있어서 언론중재법이 방해가 되겠냐라고 했더니 이렇게 답을 했습니다. 한번 직접 들어보실까요?
사실관계를 내가 밝혀냈으면 돈이 아니라 목에 칼이 들어와도 써, 써야 되는 거고 쓸 수밖에 없는 거고, 내가 사실관계를 입증하지 못했으면 억만금의 유혹이 오더라도 못 쓰는 거죠.
네.
그게 기본이 되는 거지. 에, 소송이 들어올 걸 미리 말하자면 진짜 구더기 무서워서 장못, 장못 담근다라고 하는 게 제 생각이에요.
어, 김의겸 의원은 기자가 자신 있으면 내가 꼭 써야지 하면 목에 칼이 들어와도 쓰지 않겠느냐. 두려울 게 뭐냐. 이런 얘기네요.
원칙론인데요. 이제 아, 그때 만약에 언론중재법이 있었다고 하더라도 나는 걱정 안 하고 기사 썼을 거다.
아, 난, 나 썼을 거다.
충분히 취재했다. 예, 이런 얘기입니다.
음, 음,
아, 지금의 언론 환경에서 좋은 보도가 나오기 어렵고 자꾸 추측성으로 무리한 기사가 쏟아지는데 이 법으로 그 물길을 돌릴 수 있다.
음,
김 의원은 이렇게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음. 그러니까 자신만 있으면 소송이 들어오든 뭐하든 결국엔 이길 거니까 쓸 수 있지 않느냐. 이제 이런 얘기가 어, 이게 맞는 것처럼 들리는데 왜 현장의 기자들은 계속 우려를 하는 거죠?
네. 쟁점을 이제 하나씩 좀 살펴보겠는데요.
예.
역시 국정농단 농단 보도를 계속 사례로 좀 이어가 보겠습니다.
예.
당시 취재에 참여했던 여러 기자들의 의견도 제가 오늘 익명으로 함께 전해드릴 건데요.
아, 그 당시 취재, 국정농단 취재했던 뭐 여러 방송국 신문사 기자들?
예. 예, 씨비에스는 <laughs> 제외를 했습니다.
네.
전부 옛날에 박근혜를 끌어내린 열세 명의 기자라고 미디어 오늘이란 그 매체에서 소개했던 멤버, 멤버들로 좀 취재를 했거든요.
음. 그러니까 탐사 보도로 성과를 냈던 기자들 얘기네요.
예, 이제 저 같은 이제 일반 기자들이랑 좀 다르겠죠.
<laughs> 네, 예, 예.
아무튼 아, 당시 최서원 씨가 국정 전반에 엄청나게 개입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드러낸 건 제이티비씨 태블릿 피씨 보도가 결정적이었습니다.
그 태블릿 피씨에 저장된 파일을 우리가 눈으로 직접 보면서 와, 그 사람이, 그러니까 최, 최순실이 대통령 담화문까지 고친 거야? 이게 보도가 내, 되고 나서 그 다음 날 뒤집어졌죠, 세상이.
예. 아, 그런데 지난주에 어, 국회 법사위를 통과했던 언론중재법 개정안이 만약에 아, 그대로 시행되면 이런 보도도 제약될 수 있다는 게 기자들 다수의 시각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뭐 취재를 아예 못한다 뭐 그런 건 아니고요.
어.
확실한 팩트가 있고 자신이 있으면 이렇게 지를 수 있겠지만 그걸 소송에서 다시 입증해야 한다는 부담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아니, 근데 지금도 오보면 사실관계 틀리면은 소송 당하고 피해 보상하고 그렇잖아요.
예, 뭐 조금 다른 점이 있는데요. 보통 일반 민사소송에서는 이제 피해가 어떻게 그리고 얼마나 발생했는지를 원고, 즉 피해를 호소하는 측에서 입증을 해야 합니다. 다시 말해서 그 입증 책임이 원고에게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음. 아, 내가 이 기사 때문에 이러 이러 이러한 피해 봤습니다. 이걸 내야 된다는 얘기고.
먼저 그 책임을 이제, 이제 입증을 해야 피고가 반론을 또 하게 되는 겁니다.
예. 그런데요.
근데 이 법, 이제 개정 언론중재법을 적용하면 원고의 입증 책임이 다소 완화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언론사나 기자가 입증을 해야 돼요? 이거는 피해, 이분 피해 보시지 않았다고?
그렇습니다. 물론 항상 그런 건 아니고 보복적이거나 반복적인 허위 조작 보도 등의 경우로 이제 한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여기에 해당할 경우에는 고의나 아, 의도가 있다고, 그러니까 중과실이 있다고 추정한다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음.
그렇게 되면 나중에 소송이 붙었을 때 가짜뉴스인지 아닌지 그 여부를 기자가 직접 입증해야 할 수 있습니다.
보복적이거나 반복적인 경우.
예.
그럼 보복적이란 건 어떤 게 보복적이고 반복적이란 건 몇 번이 반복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다섯 번인지 열 번인지 딱 정해져 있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해당 재판을 맡은 판사가 판단을 하게 됩니다.
어. 판사 판단.
예. 이 부분이 지금 이제 맹점으로 꼽히는 건데요. 제이티비씨 태블릿 피씨 보도는 아마 다 합하면 뭐 수십 번, 수백 번 보도가 됐을 겁니다. 이게 반복 보도죠, 벌써.
음. 네.
그러면 고의 중과실 추정돼서 입증 책임이 기자한테 돌아갈 가능성이 있는 겁니다.
탐사 보도하는 기자들이 제일 첫 번째로 위축될 거다 이렇게들 걱정하는 거군요.
예. 원래 어떤 그 권력이 개입된 초대형 게이트들은 되게 작은 데서 시작하거든요.
네. 어.
미르재단, 뭐 정유라 입시부정 이런 걸 이제 몇몇 언론에서 파헤치다가 회사마다 경쟁이 붙으면서 빵 터지고 고구마 줄기가 이렇게 빨려 나오는 시기예요.
하긴 뭐 국정농단도 그런 식이었어요. 처음엔 작게 시작했어요.
예. 예.
음.
제이티비씨 태블릿 피씨가 나오자마자 티비조선에서는 최순실 얼굴이 나오는 도-, 영상을 이제 공개를 바로 했었습니다.
그 고씨아가 핸드폰 닦아주고 뭐 요, 요, 요 영상 씨씨티비.
예, 그랬었죠. 예.
예.
그러니까 티비조선 같은 경우도 당시에 안종범 수석 개입설부터 해갖고 엄청난 특종을 그 이후에도 계속 쏟아냈거든요.
음.
그때 그 티비조선 취재팀을 이끌었던 이진동 사회부장, 지금은 이제 뉴스버스라는 매체에서 윤석열 전 총장 관련 의혹을 계속 보도하고 있는데 이 이진동 기자에게도 언론중재법을 좀 물었습니다.
뭐라고 하던가요?
이 기자는 그 언론의 책임성을 높여야 한다는 점은 공감을 한다.
네.
그러면서도 언론중재법이 통과되면 심리적으로 위축되고 자기 검열을 할 수밖에 없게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셀프 검열이요?
예. 이게 사실이든 허위 사실이든 어쨌든 그 소송이 들어오게 되면 변호사 비용이 들어가지, 또 진위가 법원에서 드러날 때까지 회사에서 또 압박도 이렇게 줄 거지.
야, 너 진짜 이거 제대로 한 거 맞아? 이러다가 이거 유죄 나면 어떻게 하면서 이 심리적인 압박이 계속 있을 거다.
그 원래도 있었는데 이 배상액이 높아지면 그 부담감은 더 커질 수밖에 없을 거라는 게 이 기자 얘기입니다.
아니 그럼 아까 김의겸 의원 말처럼 애초에 잘 쓰면 되지 않느냐. 팩트 하나도 안 틀리게 잘 쓰면 되지 않느냐. 이럴 수 있잖아요.
근데 이제 또 문제는 이렇게 소를 제기하는 분들 중에서 아주 일부는 팩트인지 아닌지 거기에 관심이 없는 분들도 간혹 있어요.
그 말은 팩트라는 거 알면서도 무조건 일단 건다.
그러니까 처음에 증거 있냐 없냐라고 했다가 증거 딱 갖고 오면 이거 조작된 거 아니냐?
소송을. 음. 네.
아, 그런 식으로 어떻게 보면 좀 그 그들만의 세계에 갇혀 계시는 분들이 좀 일부 있거든요.
아. 그러면 이제 그분들이 팩트 아무리 팩트라고 해도 소송 걸어버리면 마지막에는 기자가 무죄를 받더라도 그 과정, 그 지난한 과정 동안 엄청난 압박에 시달릴 수밖에 없고 귀찮아질 수밖에 없고 고통스러워질 수밖에 없고 그러니까 아예 그럴 만한 사건은 쓰지도 않는다.
맞아요. 그, 그런 분들한테는 뭐 포렌식이고 대법원 확정 판결이고 뭐 다 필요, 필요가 없을 수도 있거든요.
아.
그러니까 이런 문제로 곤란을 겪었던 모 방송국 기자는 어, 한쪽에서 팩트가 아니라 신앙을 하고 있는데 그 믿음이 틀렸다고 과학적으로 입증하는 건 사실상 불가능한 일 아니겠냐 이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네.
또 중요한 대목이 하나 있는데요.
예.
특정 매체에서 보도한 걸 다른 매체가 인용하는 것도 쉽지 않게 만들어놨습니다.
그거 일종의 받아쓰기잖아요.
예.
뭐 예를 들어 제가 인터뷰한 걸 다른 매체가 받아쓰고 또 그걸 받아쓰고 이런 거 많거든요.
그러니까 잘못하면 이것도 아까 말씀드렸던 고의중과실 추정에 걸릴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내용이 정정보도나 추후보도가 나왔는데 별도의 충분한 검증 절차 없이 인용보도할 경우 나중에 소송이 걸렸을 때 역시 입증을 기자가 해야 할 수 있습니다.
음. 네. 음.
만약에 태블릿 피씨 같은 그 보도를 청와대가 이거 가짜, 가짜다, 그런 피, 태블릿 피씨 없다라고 부인을 하면 어, 제이티비씨가 그렇게 보도를 했다고 하더라도 씨비에스 입장에서는 증거를 갖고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 어떤 보도에서 언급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음. 받아쓴 경우는.
예.
음.
문제가 뭐냐면 그러면 제이티비씨 뉴스 안 본 사람들은 그 문제 자체를 알 수가 없게 되겠죠.
아, 받아쓰기도 막히니까 그 언론, 그 신문, 그 라디오, 그 티비를 본 사람 외에는 그게 퍼져나갈 수가 없다.
예. 우리 뉴스쇼 같은 경우에도 아침에 여기서 뭐 그 인터뷰를 했던 것들이 다른 방송에서 또 언급되고 언급되고 하면서 사실 화제가 되기도 하는데 그런 것들이 좀 어려워질 수가 있다는 겁니다.
네. 예, 예.
음, 예.
근데 일단 고위공직자라든지 재벌 대기업은 소송 못 걸게 그래서 막았잖아요. 수정했잖아요. 그 부분.
맞습니다. 그 비판이 워낙 많다 보니까 고위공직자나 대기업 임원 보도는 징벌적 손해배상 대상에서 제외를 했습니다.
네네.
근데 기억해 보시면 최순실, 그러니까 최서원 씨 같은 경우는 비선 실세였지 공직자는 아니었죠.
음.
어, 공직자라고 해도 또 현직한테만 적용되니까 만약에 이제 사표를 내고 전직 신분으로 하면 소송을 또 걸 수가 있습니다.
음. 예.
아니면 뭐 가족이나 보도에 연관된 다른 사람이 또 걸 수도 있고요.
아하. 다른 일반인이.
예. 그리고 또 사실 요새 공직자들은 촌스럽게 자기 이름으로 이런 비리를 저지르지가 않습니다.
<laughs>
박근혜 전 대통령도 미르나 K스포츠재단 통해서 이제 돈을 받았잖아요.
근데 에, 국정농단처럼 공익에 해당하는 보도는 전부 제외시켜주겠다. 마지막에 그 수정안도 들어갔거든요.
음.
수정 문구도.
예. 예.
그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다 제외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 문제 안 된다 이렇게 여당에서는 얘기하는 분들이 있죠.
공익은? 음.
예.
공공의 이익을 위한 언론 보도는 역시 아, 징벌적 손해배상 대상에서는 제외한다 이런 조항이 들어간 건 맞는데요.
들어간 건 맞는데.
예, 기자들은 이제 그렇게 되면 기자들 같은 경우는 내 보도는 공익을 위한 거다. 또 반대로 원고 쪽에서는 이건 공익 아니지 않냐 이렇게 당연히 다투겠죠.
어.
이게 어디 중간에 걸려지지가 않고 결국 판사가 선고할 때까지 갈 겁니다.
음.
그동안은 취재가 위축될 수 있다 이런 우려는 남는 거예요. 이제 이 대목 때문에 민주당 안에서도 신중론이 나오면서 아, 그 법안을 그대로 끝내지 않고 논의를 더 하기로 한 겁니다.
네. 바로 이런 부분들 때문에 유엔이 서한을 보냈고 청와대가 나서서 중재를 했고 그래서 국회가 협의체를 만들어 한 달 더 논의하기로 한 거죠.
예.
어떻게 논의가 전개되고 있습니까?
그러니까 별도의 협의체를 만들어서 협의를 계속하기로 했는데요.
네.
민주당에선 김종민, 김용민 의원, 국민의힘은 최형두, 전주혜 의원을 이렇게 보내고 각 당 추천 전문가 두 명씩 해갖고 총 여덟 명으로 이제 구성을 할 겁니다.
음. 아, 사 대 사.
예. 근데 이제 협의체 구성만 해도 이제 이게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다라는 전망이 지금 나와요.
왜요?
민주당에선 지금 이 법뿐만 아니라 공영방송 지배구조 개선, 유튜브 일 인 미디어 규제 뭐 이런 것들을 같이 다루자고 했는데 야당이 지금 거부한 상태거든요.
네. 아, 유튜브가 사실 가짜뉴스 구십구 퍼센트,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음. 유튜브에서 나오는데 왜 여기 안 들어갔어요? 이런 질문이 많았는데 이번에 같이 좀 논의하자.
예. 예, 야, 라고 이제 민주당에서는 이제 요구를 하고 있는데
민주당에서 아니면은 야당에서.
민주당에서 요구를, 그 요구를 했고요.
근데 왜 그걸 거부해요?
야당은 아, 이제 그 얘기 하는 게 아니라 일단 앞, 앞에 말했던 언론중재법 요거부터 좀 얘기를 해야 되지 않겠냐라고 지금 의제부터 좀 엇갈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의제부터. 어, 그러면 다음 달, 아, 이번 달이네요. 구월 이십칠일까지 이게 결론이 안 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예. 일단은 강행 처리 가능성이 있습니다. 민주당은 아, 그럴 경우 뭐, 아, 미, 그 일방적으로 처리할 수 있다라고 벌써부터 좀 엄포를 놓고 있고요.
음.
아, 합의안을 어느 정도 마련을 한다고 해도 양당에서 강경파들이 추인을 하지 않을 가능성도 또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아, 그렇게 되면은, 그렇게 되면은 합의안이 아닌 지금 설명했던 그 본안이 그냥 통과될 수도 있는 거네요.
예. 그러니까 법사위 통과한 이 안 그대로 통과할 가능성도 있고 일단 그 안을 일단 기준으로 논의를 하게 될 겁니다.
예, 그 안이. 예.
네, 고의 중과실 추정 조항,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조항 같은 경우는 민주당 내부나 청와대에서도 우려의 목소리가 워낙에 크기 때문에 또 뺄 가능성도 적지 않아 보이고요. 다만 그동안 여론에 쌓인 어떤 언론에 대한 불신이 워낙 크다 보니까 이렇게 빈손으로 끝내긴 어렵지 않겠냐라는 시각도 일부 있습니다.
음. 음.
제가 또 기자로서 국정농단 취재에 또 큰 성과를 냈던 한 분도 아, 어제 인터뷰를 했는데 한 번은 두드려 맞고 넘어갈 수밖에 없지 않겠냐 또 이렇게 말하기도 했습니다.
아, 근데 김광일 기자도 어떻게 보면 이해 당사자잖아요.
음. 예.
아니 그러면 가짜뉴스가 엄연히 있고 오보를 쓰는 기자도 엄연히 있는데 그건 어떻게 막을 거냐라는 이 청취자들의 질문에는 뭐라고 답하시겠어요?
지금 당장 나오고 있는 어떤 타율적인 어떤 강제하는 방법, 어떤 뭐 소송으로, 어, 돈으로 이거 막는 방법이, 어, 그 방법으로 어떤 보도에, 탐사 보도의 물길을 좋은 대로 돌릴 수 있을 거란 방식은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음.
지금, 아, 그 대신에 지금 나오고 있는 그나마 현실적인 방안은, 아, 그 언론사들끼리 다 모여갖고 어떤 자율적인, 어, 어떤 의결 기구, 뭔가 제재할 수 있는 기-, 기구, 규제 기구를 만들 수 있자라, 이, 만들 수 있지 않겠냐라는 얘기가 나오거든요.
네. 음. 아예 뭐 그 언론을 아웃시켜 버린다든지 이런, 이런 식으로.
예. 예, 뭐 포털 사이트에서 제재를 한다든지 이게 그렇게 어렵진 않은 게
아, 아. 돈보다 그게 더 무서울 거다?
그렇습니다. 그 한국신문윤리위원회, 인터넷신문위원회 뭐 이런 게 이미 있으니까 여기 방송만 참여하면, 어, 금방 만들 수 있을 거다라는 얘기가 뭐 세명대 저널리즘 스쿨 심석태 교수 같은 분들이 얘기를 좀 하고 있습니다.
음. 예, 요런 사안들이군요. 잘 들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김광일 기자였습니다.
김현정의 뉴스쇼는 청취자 여러분의 참여로 이루어집니다. 트위터, 페이스북, 레인보우 게시판, 그리고 단문 오십 원, 장문 백 원의 유료 문자, 샵 일이일이, 우물정 일이일이 통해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김현정의 뉴스쇼, 여러분과 함께 만듭니다.